나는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시겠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컴퓨터를 보면 본체가 있고 그리고 어, 스크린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체와 스크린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연합이 되어서 컴퓨터를 이루고 있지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은 예수님과 연합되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우리와 연합되는 이런 그 과정들이 있는데, 고넬료 가정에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환상 가운데에 나타나셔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서 복음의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를 많이 하고 또 기도를 많이 하는, 항상 힘쓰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고넬료에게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그리고 고넬료와 그의 가족 친구들이 이 복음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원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하게 되는 거죠. 그때에 성령이 저들에게 임하였습니다. 방언을 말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베드로는 유대인이지만 우리 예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주시는구나, 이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뭐가 잘못이란 말이냐 하면서 세례를 다 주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최초로 고넬료와 그의 가족이 이방인이지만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과 연합되는 것은 세례를 받을 때에 연합된다. 세례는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할렐루야, 또 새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이 바로 세례예식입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옛사람이 죽고, 어디에서 죽는다고요? 십자가에서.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예식을 이렇게 일적으로 나타내는 거룩한 예식이 바로 세례 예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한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이 너무 적어요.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 지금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구원의 주님으로, 하나님으로, 왕으로, 목자로, 영원한 생명으로 모셔드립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여 주세요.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하게 되면 세례를 받게 됩니다. 바로 이 세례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산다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들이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은 예수님과 이렇게 연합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보이는 하나님으로 역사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의 허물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우리 대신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지금은 성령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들의 심령 속에 내주하셔서 속사람과 우리 속사람과 연합하고 우리의 영혼과 연합되어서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크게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과 연합된 성도의 삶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나와 항상 연합되었다 하는 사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연합되었음을 항상 인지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과 이렇게 연합되었다고 하는 이 생각을 항상 분명하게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을 보면 예수님과 이렇게 연합되어 있는데, 나에게 찾아오셨는데 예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하나님으로 인지하지 않아요. 분명하게 인식하지 않아요. 그냥 살아가요. 그러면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이 사람은 살아갑니까? 자기가 주인인 거예요. 자기가 왕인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항상 분명하게 인식하면서 살아갈 때에 바로 예수님은 나의 주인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왕이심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와 도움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항상 계신다, 이 사실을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인정하지 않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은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너와 함께 항상 같이 계셔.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아들과 상, 딸들은 항상 나는 예수님과 이렇게 연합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 할렐루야. 한번 받아주세요. 나는 항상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살아계시는 우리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연결되어 있으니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바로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으로, 약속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과 연합된 성도의 삶의 자세는 연합되어 계시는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연합되어 계시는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같이 합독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왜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까? 항상 바라보아야 합니까? 우리의 믿음의 주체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에 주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이 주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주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 주님 하면 예수님을 말한다고 그렇게 우리가 인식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주체입니다. 믿음의 주요. 고넬료 가정에 구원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서 복음을 들으라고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복음을 듣게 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합니다. 누구에게? 고넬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고넬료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믿음의 주인은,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크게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믿음의 주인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당신은 누구를 믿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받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자신 있게 대답을 하지 못하는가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대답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은 자는 생명이 없고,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삶, 사랑의 삶, 친밀한 삶, 이 삶을 살지 않는다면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많은 목회자와 크리스찬들이 착각을 합니다. 나는 목사기 때문에, 또 나는 교회를 잘 다니고 직분을 가졌기 때문에, 권사고 장로기 때문에 구원을 받아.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구원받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왜 고넬료의 가정에 베드로를 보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게 하셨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 겁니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높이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하셨느냐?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의 삶을 누가 살아가지 못하게 합니까? 세상 신이, 세상 신이 미혹해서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을 하지 못하게 하고 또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일을 못하게 합니다. 누가? 세상 신이. 교회 밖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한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하나님 하면은 막연하잖아. 하나님 하게 되면 막연해요. 또 편해. 그런데 예수님 하게 되면 구체적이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예수님의 안에 이제 구체적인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게 갇혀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죄인된 인간들이 잠재의식 속에서 싫어한다는 말이죠. 그러면 사단이 그것을 이제 막는 거죠. 세상의 어떠한 학문이나 사상들을 통해서 그렇게 합니다.
또 왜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아야 하냐면 온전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예수님의 인격을 담고, 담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있는 비밀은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 예수님이 온전케 한다는 거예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이 온전케 한다는 거예요. 어떤 역사로? 성령의 역사로. 뭘로? 말씀으로. 누가 우리를 온전케 하느냐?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누가 우리를 온전케 하느냐? 예수님이 우리를 온전케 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온전케 한다고요? 누가 우리를 온전케 한다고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 그냥 거기에 만족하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구원받아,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이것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또 우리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들도 아저씨라고 부릅니까? 우리들도 아버지 부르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형상을 우리를 통해서 본받게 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가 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끊임없이 바라보아야 돼요. 고난을 이길 때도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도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우리 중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나와 연합되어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항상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절제가 생겨요. 누구의 힘으로? 예수님의 힘으로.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나 자신을 굴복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내가 하나씩 하나씩 변화되고 새로워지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항상 우리와 연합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의의 무기로 우리 예수님에게 항상 드려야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의의 무기로 예수님에게 항상 드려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십삼 절 같이 합독합니다. 십삼 절. 십삼 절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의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린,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우리 옛사람도 죽었다고 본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종이 되지 말라. 죄의 종이, 죄의 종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지 말라. 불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지 말라. 다시 말하면 죄 짓는 삶을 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가 죄를 짓지 말아야지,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이렇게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잘 되는가요? 잘 안 됩니다. 예수님 없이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결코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온전케, 우리를 성숙시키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내가 말씀대로 살, 살, 살아야지, 죄를 짓지 말아야지, 이런 노력으로 우리는 산다고 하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여전히 우리는 죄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릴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와 연합된 예수님을 향해서 의의 무기로, 의의 무기로 우리 예수님에게 드리면 달라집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의의 무기로 예수님에게 드려라. 할렐루야. 본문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는데 이 하나님이 예수님입니다. 의의 무기로 예수님에게 드려라. 의의 무기는 뭡니까? 믿음으로 찬송하며 예수님에게 드리라는 거예요. 기도로 예수님에게 드리라는 거예요. 순종함으로 예수님에게 드리라는 거예요. 거룩한 말과 행동과 삶으로 예수님에게 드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 자신을 의의 무기로 예수님에게 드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에게 의의 무기로 우리 자신을 계속 드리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의가, 예수님의 의가 나에게 미쳐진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송의 의, 기도의 의, 순종의 의, 전도의 의, 봉사의 의, 할렐루야! 사랑의 의, 예수님의 의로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내가 의의 무기로 예수님에게 드리게 되면 예수님은 나에게 의로움으로, 거룩함으로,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입혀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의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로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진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로운 예수님의 형상을 우리가 본받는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한 주 살아갈 때에 나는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목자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으로 우리 안에 찾아오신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나와 연합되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한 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을 하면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 예수님에게 의의 무기로 찬송으로, 순종으로, 선함으로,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의의 무기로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에게 미쳐지게 되고 우리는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세워져 가고, 할렐루야, 성장해 가고, 그래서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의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예수의 향기를 가진 사람으로, 예수의 사랑을 가진 사람으로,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도 예수님, 우리와, 우리와 연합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의 향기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주가 되시고 왕이 되시고 하나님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한 주간 또 일평생 동안 우리 예수님과 내가 연합되어 있음을 고백하며 연합되어 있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연합된 예수님을 향해서 의의 무기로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드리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사랑이, 예수님의 생명이, 또 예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는 한 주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애가 꼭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김재영 장로님 금요일 날 암 수술을 하셨는데 통증도 하나님 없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넉넉히 극복하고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담대하게 해도 하시고 또 믿음도 주시고 머리끝에서 발끝에 이르기까지 세미하게 안수하시고 치료해 주셔서 하나님 급속하게 치료되게 하시고 온전히 회복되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의 가정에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